오, 다시 말해.
그리고 나서 뭘 통해서?
다시.
반복되어진 pairing을 통해서. 근데 뭐와의 pairing이야?
물.
물과의 pairing을 통해서. Pair가 뭐죠? Pair. Pair가 뭐니?
쌍,
PAR 이거 알잖아요. 왜 그래? 중학교 1학년 단어잖아. Pair가 뭐죠? 명사로. A pair of shoes가 뭐지?
쌍.
쌍, 신발 한 쌍을 얘기하잖아. 동사로 쓰면 뭐야? 쌍을 맺다, 짝짓다 이런 얘기겠지. 맞죠? 네, 아무튼 뭘 통해 반복적인 pairing을 통해서 물과의 짝짓기? 짝짓기 아무도 쭉 읽어볼게. 그걸 통해서 그러나 그걸 통해서 단어인 chair란 단어가 뭐가 된 거야? Conditioned 되어진 stimulus가 된 거죠. Stimulus가 뭐죠? Stimulus. 자극이죠, 자극. 컨디션도 뜻이 많지. 컨디션이 뭐 있니? 컨디션 하면 상태도 있고 또 뭐 있죠? 조건이라는 뜻도 있거든요. 그래서 명사 다음에 ed부터 형용사야. 그러니까 조건화된 이런 얘기죠. 조건화된. 좀 어렵네? 다시 반복되어진 pairing을 통해서 물과의 pairing을 통해서 그러나 단어인 chair란 단어가 조건화된 자극이 됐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네. 어떤 얘기 나올지 상상도 못하겠네. 어쨌거나 그러나가 나왔기 때문에 생각은 뒤집어질 것 같고요. 네. 좀 이따 마지막에 다시 해볼게요. 해볼까요?
아, 장,
전형적인 실험, 뭐의 실험?
S,
고전적인 뭐의 실험? 아까 했죠? 이거 뭐야?
R,
컨디션이 뭐라고?
커마,
컨디션, 아까 뭐라고? 컨디션 뭐라고 했지? 조건이라고 했잖아. 그래서 고전적인 어떤 조건하의 실험이 포함하는데 뭘 포함하냐면 부탁하는 거죠.
파스타,
학생들에게. 뭐라고 부탁하는 거야? 입어달라고 부탁하는 거죠. 뭐를?
우비,
우비를. 그리고 연구자들이 읽어주는 거죠. 목록, 단어의 목록을 읽어주는 거죠. 학생들에게. 뭐 할 때마다? 특정한 키워드가 어디에 있는, 목록에 있는 키워드가 말하여질 때마다, 예를 들면 단어인 어떤 단어, chair란 단어를 네, 말하여질 때마다 그는 뭐 했어?
시간,
뿌리는데 뭘 뿌려?
앵드레, 물,
학생들에게 뭘 뿌려? 물을 뿌리는 거죠. 아, 근데 무슨 말인지 알겠다. 맞죠? 네? 일종의 조건만 얘기하는 건가? 네, 아무튼 그러나로 이제 있어야 되니까 뒤집어지는 거 들어가야 돼. 처음에는 물론 학생들이 뭐 했어? Flinch 했죠? 밑에 나왔지? 뭐 했어? 몸을 움츠렸죠? 뭐로부터? 물에 스프레이로 뿌리는 거로부터 물을 움츠려온 거죠. 근데 뭐 이후에? 많은 반복 이후에 그들이 몸을 움츠렸는데 뭐에?
한,
소리에. 단어인 chair란 단어의 소리에 몸을 움츠린 거지. 뭐일지라도. 그가 결정할지라도, 뭐라 결정할지라도. to부정사, 부정, to부정사 앞에 나와서 붙죠. 뭐 하지 않을 걸 결정할지라도, 그들에게 뿌리지 않을 걸 결정할지라도, 뭐 이외?
의,
단어를 말하지 않은 이후에. 말한 이후에. 아시 이해되지? 이제 chair란 말만 말해도 몸을 움찔움찔하는 거죠. 조건반사지. 그지? 그래서 우리 뭐 찾아야 되냐면 이거 찾아야 돼. 근데 이거 이제 이해되네요. 그러나 뭘 통한 반복적인 물과의 그 짝짓기를 통해서 단어인 chair가 어떤 조건화된 자극이 됐던 거지. 그지? 여긴가? 좀 더 가보자. 좀 더 가보자. 네. 그것이 모든 것이었대. 어떤 모든 것? 실험이 뭐 했던? demonstrate.
입증,
입증한 모든 것이었죠. 이 실험에서 단어인 word chair란 단어가 어떤 단어야? Neutral. Neutral 뭐니? 중립적인 자극이죠. 언제는.
처,
처음에는 중립적인 자극인데 짝짓기를 통해서 이제 그렇지 않게 된 거지. 그죠? 그리고 이 움찔거림, 뭐에 반응해서? 이 단어에 반응해서 움찔거림이 네, refer to가 뭐죠?
것,
이 refer to A as B가 뭐지?
보고,
Refer to A as B가 뭐죠?
어디,
A를 B라고 언급하다 말하다지.
아니.
언급되고 말해야지인데 뭐라고 말하죠? 조건 반사, 조건 반응이라고 말해주는 거죠. 그렇죠? 어떤 조건이 주어지면 그냥 반사 반응이 일어나는 걸 조건 반응이라고 하는 거지. 그치?